여러분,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용인 역삼지구에서 만날 수 있는 힐스테이트 팔십사 씨 타입인데요. 누구나 아는 믿을 수 있는 현대건설이 시공을 맡았고 토지의 경우 백 퍼센트 소유권 이전 완료됐다고 합니다. 분양가는 주변 시세보다 일억 원 저렴한 삼억 원대 일군 브랜드 힐스테이트를 용인에서 이런 가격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과연 또 있을까요? 평당 천오백만 원대부터 시작인 용인 역삼지구 현대 힐스테이트, 혁신적인 공간을 자랑하는 팔십사 씨 타입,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C타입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시원한 이면창으로 럭셔리한 일상 즐겨보세요. 티비에서 봤을 법한 길쭉한 아일랜드가 독보적입니다. 공원을 끼고 있으니 신선한 공기 마시면서 아이들의 건강까지 챙겨드릴게요. 와, 정말 넓고, 아, 여러분 그냥 직접 한번 와서 보세요. 주변 단지보다 일억 원 정도 저렴합니다. 일군 명품 브랜드 힐스테이트 빠르게 한번 만나보세요. 대표번호로 연락해 주시고 유니트 직접 한번 둘러보세요. 많은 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유니트 내부 지금부터 하나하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돌아보실 유니트 타입은요, 팔십사 씨 타입인데 거실 부분 공간이 정말 럭셔리하면서도 이면창으로 훨씬 넓어 보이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지금부터 바로 같이 들어가 볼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공간은 지금 제가 서 있는 현관입니다. 일단 문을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이 층고에 가장 먼저 반하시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왼편에 준비가 되어 있는 신발장 문 한번 열어보시게 되면 아래 공간부터 위 공간까지 빈틈없는 수납 공간으로 들어차 있고, 아래쪽 제일 하부 공간은 일상화 수납 공간으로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창고 문을 이렇게 한번 열어봤습니다. 안에 보시게 되면 건조하게 잘 짜여져 있는 시스템 선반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크기가 큰 골프백까지도 빈틈없이 깔끔하게 수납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 현관에서 문을 열고 집안 내부로 입장을 해주시면 지금 만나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럭셔리하면서도 화사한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공용 욕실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일 자체도 일반적인 작은 타일로 띡띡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역시 명품 힐스테이트답게 고급스러우면서도 럭셔리한 무드가 더해져 있는 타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 뒤쪽에 보시게 되면 거울이 달려있는 수납 공간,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측면 부분의 수납 공간이랑 함께 붙어있는 욕조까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첫 번째 침실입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아마 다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가장 특징적인 점을 한번 꼽아보라 라고 한다면 창문이 두 개라는 겁니다. 벽면 부분에 뚫려있는 저 창 하나가 다였을 거예요. 하지만 기본적인 창문뿐만 아니라 벽면 부분을 보시게 되면 반창 형태로 하나의 창문이 더 들어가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시원시원한 개방감까지도 느껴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쪽을 향해서 천장 부분에서 시스템 에어컨이 바람이 이쪽으로 딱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계절 내내 굉장히 쾌적한 생활을 누려보실 수가 있겠고요. 붙박이장 문도 한번 열어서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화장대랑 겸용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게끔 공간 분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인출식 서랍장까지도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왼쪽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이 공간은 화장대처럼 사용을 해보셔도 되는 공간이거든요. 거울인 줄 아셨겠지만 당겨서 문 열어보시게 되면 안쪽에 히든 수납 공간 전부 싹 다 숨겨져 있었고요. 여러분, 두 번째 침실 공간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널찍하게 잘 빠졌죠. 일단 기본적으로 뒤쪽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정말 큰 창, 환기, 통풍, 바깥 풍경, 조망, 위쪽 천장 부분 올려다보시게 되면 시스템 천장형 에어컨까지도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는 구조. 지금 꾸며져 있는 전시 공간처럼 홈 짐 형태로 꾸며보셔도 너무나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부터는 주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안쪽 공간으로도 깊숙한 공간들이 펼쳐지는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왼편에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기존 다른 아파트에서 만나보셨던 아일랜드 곱하기 두 배 정도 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오른편으로는 냉장고장, 제 뒤쪽으로는 메인 주방이 기역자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길쭉한 아일랜드의 뒤편으로 이동을 해보시게 되면 안쪽에 인출식 밥통장뿐만 아니라 하부 공간의 전체적인 수납 공간들 굉장히 가득가득 잘 들어가 있거든요. 아일랜드의 역할도 하지만 식탁처럼 또 사용이 가능하신 게 뭐냐면 뒤쪽 공간이 뚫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꾸며져 있는 전시 공간처럼 의자를 넣어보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뒤쪽 공간 보시게 되면 냉장고장입니다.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는 구조. 위쪽 천장 부분에는 추가적인 수납 공간으로 가득가득 들어가 있다라는 거 기억 한번 해주시고요. 키 큰 장으로 함께 별도의 수납 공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메인 주방 공간입니다. 아래쪽 하부 공간뿐만 아니라 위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상부장까지도 수납 공간 특화되어 있는 구조로 널찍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아래쪽에 전기 오븐, 위쪽에 인덕션, 렌지 후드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 기억 한번 해주시고 안쪽으로 이동해 보시게 되면 와이드한 형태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사각형의 싱크 볼 체크 한번 해보시고 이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주방 전용의 환기창 이중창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널찍하고 길쭉한 형태로 환기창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이곳은 세탁실입니다. 기본적으로 층고 자체가 워낙에 높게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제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워시타워 충분히 들어가고요. 워시타워 살짝 왼편으로도 추가적인 공간이 남기 때문에 이런 공간들 확실하게 활용을 해보신다면 분리수거함이라든지 작은 선반이라든지 이런 것들 충분히 들어가는 여유 공간으로 체크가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큼지막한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환기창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 어때 보이세요? 굉장히 널찍해 보이죠?
보이는 것만 그런 게 아니고 실제는 조금 더 널찍하고 시원하게 잘 빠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방 발코니 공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발코니 크기도 결코 좁지 않습니다. 요즘에 뭐 발코니에다가 식물이나 화분 같은 것들 놓고 키우시는 분들 많잖아요. 충분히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다라고 체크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크기가 큰 창까지도 함께 만나보시면서 천장 부분에 달려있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 리모컨 버튼 하나로 간단하게 올렸다 내렸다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 공간은 바로 여기 파우더룸입니다. 파우더룸 같은 경우에도 앞쪽에 거울이 세 개나 달려있는데 안쪽에 문을 열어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으로 함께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인출식으로 꺼내서 사용을 해보실 수 있는 수납 공간, 여러분들 필요하신 만큼 잘 사용 한번 해보시라고 공간 분리 굉장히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욕실, 안방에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고급스러운 타일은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세 칸의 수납 공간까지도 함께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부 욕실에는 욕조가 빠지고 간결하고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치 호텔에서 볼 법한 럭셔리한 샤워 부스 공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샤워 부스 공간 바깥으로 물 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유리문 준비되어 있고 아래쪽에 단차까지 있다 보니까 완벽하게 습식, 건식으로 구분지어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요, 시스템 선반들이 아주 밝고 화사한 컬러로 디귿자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시원하게 뻥뻥 뚫려있는 공간들까지 있다 보니까 여행용 캐리어 수납해 보시기에도 불편함 아예 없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팔십사 씨 타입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마지막 하이라이트 공간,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실입니다. 일단 공간감 보시겠어요? 굉장히 널찍하게 솔직히 입장해 보시면 느껴지실 거예요. 이 시원함을 만들어주는 요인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이시겠지만 거실 부분에 창이 두 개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똑같은 창문 크기로 뒤쪽까지 시원하게 이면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푸릇푸릇한 힐링이 되는 그런 view까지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위쪽 천장 부분 올려다보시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함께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트 월 벽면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벽 하나를 통으로 해가지고 길쭉하게 아트 월 벽면 부분 싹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시게 되면 다양한 홈 네트워크 시스템 사용해 보실 수 있는 힐스테이트만의 아트 월 패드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궁금하신 분들 아니면 나도 실제로 이 유니트 구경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빠르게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 한번 해주시고 방문 예약과 정확한 상담까지 받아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